일단 어색하지만 지금 서초역에 다 왔고 회사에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 Typed에서 비즈니스 캔버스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정석영입니다.
네, 저 먼저 갈게요. <laughs> 뭐 도망가시네. <laughs> 응? 날씨가 좋구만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비즈니스 캔버스에서 frontend를 위주로 개발하고 있는 이상현이라고 합니다.
와, 진우님이다. <laughs> 진우님도 방금 받았어요, 저.
세경도 들고 가셨어요.
<laughs> 세훈님도 들고 가셨어. <laughs> 세 명이 같이 오네. 말도 하고 계세요?
아니요, 저 이제 키고 있어요.
이제 키우고 계시는구나. 개발자 팀에 키라던데? 네, 여기다 인사하세요.
아, 녹화하고 있어요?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Typed에서 개발을 하고 있는 박진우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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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?
안녕하세요.
아, 브이로그야?
브이로그예요.
출근 브이로그야?
네.
어? 박진우 씨 브이로그 찍어?
지인님도 곧 오실 거예요. 여기는 제 자리입니다. 건너편에 다른 개발자들도 있어요.
녹화 중이세요?
네. <laughs> 아니, 무슨 말을 못하겠네. 어렵구만.
푸시던데요, 푸시.
어떤 거요?
푸시요.
푸시 좋죠.
말을 안 하셔도 되네요.
좀 말고.
예, 지금 저희가 PO라고 하는데 PO가 지금 세 분 계세요. 그 세 분이 독립적으로 squad를 이제 자기 스타일대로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. 그래서 일단 core랑 feature랑 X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는데 core분들은 약간 짧은 기간 안에 해서 좀 더 즉각적으로 개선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에 초점을 맞추시는 것 같고, X분들은 실험적인 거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렇고 이제 퓨처는 약간 장기 프로젝트가 좀 많네요. 예.
뭐 하냐고요? 네. 브이로그를 찍어야 합니다.
브이로그야.
요즘에는 내부적으로는 파운데이션이라고 부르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, 파운데이션이 뭐냐고 하면은 기존에는 프로젝트에 들어갈 수 있는 게 구글 Document밖에 없었어요. 그리고 저희의 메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중심 문서에 올 수 있는 것들이 구글 Document밖에 없었는데, 그거를 이제 PDF도 올 수 있게 하자. 그 PDF뿐만 아니라 나아가서는 모든 resource들이 중심 문서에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문에서 시작돼서 그거를 PDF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제일 하고 싶으신.
맞아요. <laughs> 엄청 하고 싶었죠.
아, 앰플 좋죠. 에센스 아니면 이런 거. 준호님 회의하시죠?
아, 싫어요. <laughs> 아, 너무 부담스러워요 이거. 아니 뭐야 이거.
보통 이제 문서를 만들면 그 문서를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외부 뭐 다른 사람의 뭐 리뷰를 요청하는 경우도 많고 이거 좀 참고해 주세요라고 부탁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그걸 Typed 내에서 할 수 있게끔 리뷰 기능을 추가를 했는데 이제 그 리뷰 기능을 리뷰 기능을 Slack이랑 연동을 해서 그 Typed 내에서 뭐 특정 누구한테 그 리뷰 요청을 보내면 Slack에서도 똑같이 알림을 받을 수 있게끔 그 Slack 연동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에요.
어떤 순서로 flow가 흘러가게 될지 개발 쪽에서 그거를 그려보면 될 것 같은데 어디다 그리실까? 화이트보드가 있으면 제일 좋지만
저희 가서 할까요?
저 지워도 되나?
가져올까요 저걸?
아니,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제일 처음에 저희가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그 우진님이 PM하던 그 시절에 저희가 어느 유저가 몇 명 정도 이 Typed를 사용하고 있는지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 대시보드를 모니터에 이렇게 띄워놨었는데 active user가 1이라고 찍히는 순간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우리는 대박이다. 우리는 저분만을 위한 서비스다 라고 되게 박수치며 좋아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. 지금은 뭐 초기 스타트업에서 도입해서 저희 Typed를 사용해주고 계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매일매일 사용해서 하시는 heavy user 분들도 되게 많으셔서 그때 이제 아, 진짜 제품적으로 그 2년 전, 1년 전에 비해서 진짜 많이 성장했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
알려주세요. 존나 심심하네.
찍고 있는 거예요?
출연하실래요?
이미 출연했는데?
윤희한테 꼭 출연달라고 해요.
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.
오늘은 원래 저희 데이터베이스 연결하는데 proxy를 넣어서 좀 보안성 강화하는 일을 하려고 했는데, 예, 지금 버그 이슈가 생겨가지고 일단 버그 이슈, 로그인 관련 버그 이슈 대응하고 그 다음에 다시 데이터베이스 쪽 일을 할 것 같아요.
그게 편해요, 근데.
혼자 하는 게?
상현님 좀 찍었어요? 말 좀 했어요?
말은 안 했어. 말 안 해도 됩니다.
거의 묵언수행이야.
묵언수행이라니.
<laughs> 아니, 진우님이랑 저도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.
다이애나 요즘 회사 생활은 어때요?
지금 야채만 딱 뺏어오면 좋을 텐데.
점심 때 이런 얘기를 하죠. 안 그러면 언제?
보통? 아, 난 뭘 말 못하겠어.
아마추어네.
나 아마추어야.
선배인 저한테 좀 조언을 줘요.
그러니까 여기는 리얼리티 예능을 찍고 왔으니까.
그지? 프로지, 프로.
찍어줘야지.
좋다.
찍어줘야죠.
예.
예.
유튜버 같네. Hi.
너무 소화를
Hello Daniel. Hello Isabel.
Daniel?
Daniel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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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sabel.
Is it Daniel?
Daniel.
Daniel.
Daniel. No, I'm Danny.
You're Danny.
네, 영어 사내 영어 클래스. 네, 네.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별건 없고 주제 한 가지 정도 들고서 계속해서 영어로 대화하는 건데, 아무래도 그 외국에 살다 오신 분들도 많고 문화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실 분들이 많아서 그 분들이 이제 teacher 한 명이랑 student 두 명이 짝지어가지고 이제 대화를 하는, free talking을 하는 시간입니다.
이러면 제 브이로그가
아니, 하다못해 아까도 얘기했지만 학부 하면서 인턴을 하든 프로젝트를 하든 학회를 하든 뭐 하나는 했어야지 사실은 정상 아니에요?
신기하다. 와, 이게 1080이에요? 와, 이거 좋다.
1080이 뭐예요?
이걸 찍고 있냐? 아니 본인 걸 찍으려고 하는데 왜 이래? 아니, 왜 맨날 촬영을 하고 다녀요?
배터리 없다. 너무 많이 찍었나?
한 번은 꼭.
괴로워요?
예?
괴로워요?
뭐가요?
괴로운 일 있어요?
네.
왜요?
잘 안 되니.
괴로워 보이네.
그거 어떻게 해요, 그거? Fail to load.
에?
Fail to load.
무슨 load?
그거 로딩 load 안 되는 거. Docs.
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지금?
아, 이거
나한테 물어보는 거냐고요?
어떻게 처리하고 있어요? 죄송합니다 하고 있어요. 그냥. 죄송합니다. 기다려주세요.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. 아, 방법이 안 나오는데? 방법을 찾아줘. 그리고 포기하는 뭐라고?
드랍박스처럼 사오면 되지 않을까요?
나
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
문제가 되면 문제를 없애면 문제가 안 돼요.
뭐야? 이게 나왔어 갑자기. 아니 본인 걸 찍으려고 하는데 왜 이래? 아니, 왜 맨날 촬영을 하고 다녀요?
잘 안 보이실 텐데 회색 부분이 release된 부분이에요.
아, 만들고 그만큼 release했다.
네, 보시면은 가다 보면 얘가 점점 줄어들어요.
그러네.
개개인들이 개발자로 성장하고 싶고 더 좋은 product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 다들 너무 커서 서로 코드 리뷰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같이 뭔가를 배워가는 그 스터디도 되게 지속적으로 잘 하고 있는데요. 단순히 내가 코드를 작성했다고 제품에 바로 적용시키는 게 아니라 이거는 뭐 저희가 정한 코드 컨벤션에 맞지 않는 것 같다. 아니면 이건 너무 깔끔하게 만들어 주신 것 같다. 뭐 어디서 참고를 하셨냐, 아니면 코드 스타일에 대한 얘기도 그 리뷰 과정에서 많이 하기도 하고요.
아, 14까지 있구나.
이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일관성 있는 협력 여기까지구나.
개발 스터디는 이번에 Object라는 책을 추천을 받아가지고 그 책을 다 같이 읽으면서 얘기를 해보자 라는 거에서 시작을 해서 매주 수요일마다 얘기를 하는 세션을 가지고 있었는데, 그 책 자체가 내용이 너무 좋고 그 책에 있는 것도 사실 저희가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냥 그거 가지고 토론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,
뭐 응집도가 높아야 좋고 결합도는 뭐 낮아야 좋다 막 이런 것들을 같이 같은 말로 배워가면서 공부를 해 놓으면 이제 똑같이 코드 리뷰 할 때도 그런 것들을 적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서로 서로 배운 것들을 그 코드 리뷰할 때 적용시키기도 하고.
이거 새 거예요.
이거 까면은 갑옷 쏟아지는데? 떨어져 있잖아.
아니, 이거는 원래 뜯어져 있었는데 한 번도 안 열어봤어.
일단 개발자로서 좋은 점은 이제 자기가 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거를 마음껏 해볼 수 있는 환경이긴 해요. 모두의 동의만 받으면은 뭐든지 할 수 있고, 예, 그런 곳이라서 딱히 뭔가 말리는 사람은 없다는 게 사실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, 예, 합리적이라면 모든 걸 해볼 수 있는 곳?
오늘은 그 스터디 끝난 기념으로 회식을 하려고 합니다. <laughs>
그렇다고 합니다, 여러분.
예.
예.
뭐 먹죠?
난 나오면 안 돼.
양고기요.
잘 가요.
고맙습니다. 이쪽으로 갑시다. 어디지? 여기 와서 느낀 거는 단순히 개발자가 코드를 작성하는 사람이 아니라 코드로 제품을 만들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가장 크게 느끼게 해준 것 같아요. 여기 와서 이 회사가. 왜냐면 단순히 뭐 너 이거 개발해가 아니라 처음에 아, 우리가 어떤 기능을 개발하면 좋을지, 유저 데이터가 이런데 뭐 이런 것들을 해보면 어떨지, 거기서 또 뭐 UI나 UX는 이런 식으로 해야지 더 유저한테 더 편할 것 같은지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모여서 얘기하는 시간이 되게 많아서 그런 것들을 논의를 하면서 아, 내가 진짜 제품에 기여를 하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정말 주니어라고 해도 신입이라고 해도 그냥 개발로서 일을 시작하는 게 처음이라고 하셔도 그냥 일단 의견이 있으면 다 듣고 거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토론하고, 그게 만약에 논리적으로 합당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, 아니 논리적으로 합당할 때까지 계속 얘기를 해요. 이게 사실 의견을 낸다는 게 사실 조심스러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일에 있어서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더 조심하지 않는 곳이 장소가 회사라고 생각하는 거고, 근데 그게 조심스러운 이유는 사실 상대방의 의견에 반하는 의견을 내는 거거든요. 의견을 낸다는 거. 근데 그거에 있어서 최대한 감정을 잘 빼고 그리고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을 하면서 얘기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 감정에 대한 거를 잘 상대방을 잘 배려해서 얘기를 한다라는 게 제 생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배려가 좀 기반이 되어 있는 회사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빠이빠이. 들어가세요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빠이빠이.
안녕.
안녕. 바이. 바이바이.
바이바이.